여러분 안녕하세요. 붕붕 유튜브의 붕붕입니다. 오늘은 브롤스타즈 저번에 올렸던 영상 파이퍼를 써볼 건데요. 일단은 이 솔로로 하면 이 맵이 좁고 그러니까 바운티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한번 가볼까요? 그것이 자, 왔습니다. 저희 팀이 레온이랑 둘이 있네요. 파이퍼의 파워는 이 파워입니다. 자, 지금 앞에 콜트가 저 공격하고 있죠? 와, 근데 에이아이도 있어. 근데 파이퍼 체력이 너무 약해요. 파워를 많이 올려야 되겠는데. 아, 이렇게 십삼 대 구로 저희 팀이 지고 말았습니다. 그럼 다시 플레이. 자, 이번 이제 프랭크랑 콜트랑 파이퍼 조합이네요. 저희 쟤네 팀도 파이퍼가 있어가지고 뭐 한 명 처치, 처치.
아, 이 궁극기를, 뭐 파이퍼 궁극기를 잘 써야 돼요. 잘 못 쓰면 그냥 손에, 손에 아래 걸려. 궁극기. 아, 역시 파이퍼는 멀리서 써야 돼. 가까이서 쓰면 이백, 사백밖에 안 돼. 이렇게 안 돼. 응, 그리, 아. 와, 이거 죽어야 됐었는데. 오케이. 아니, 일진들이 나 때리고 있어. 과연, 어, 프랭크님, 안태훈님이 다 터졌네요. 그럼 다시, 이번에는 파이퍼, 페니, 타라랑 좀 말라깽이들이랑만 조합이 돼. 이거는 제가 질 것 같아. 아, 어. 어? 아까 그 팀이 됐던 그 프랭크 적용하던 안태훈님. 오케이. 아, 뿔도 삼십삼 대 십구로 저희가 졌습니다. 파이퍼는 파워 이가 되면 에이치피가 이천오백이십이 되고 일반 공격 최대 사거리 피해량은 천칠백이십이고요. 그 다음에 특수 공격 수류탄당 피해량은 팔백사십입니다. 끈질기게 쫓아다니는 이들을 피해 수류탄 세 개를 남기고 공중 우하게 점프해 떠납니다. 네, 이 이름이 팡팡팡이네요. 얘는 건브렐라인데요. 우산으로 위장한 총으로 저격합니다. 적이 멀리 있을수록 더 큰 피해를 준다고 써져 있습니다. 여러분도 파이퍼가 나오면 멀리서 쏘는 게 좋을 것이고, 궁극기 사용할 때는 애들 앞으로 가시면 안 됩니다. 그러면 공격력이 약해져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바이!